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어, 라마단이 끝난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배는 아침 일찍부터 지금 이태원에 혼자 가서 기도를 드리고 친구들을 만나서 밥을 먹고 축제, 약간 축제 느낌으로 그래서 즐기고 있나 봐요. 근데 오후 두 시에는 너도 꼭 와야 돼. 친구들이 계속 불러서 저도 지금 사랑의 미에 어린이집에 얼른 보내고 집 정리하고 일할 거 하다가 이제 두 시가 좀 있으면 될 것 같아서 급하게 또 지금 이태원으로 열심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, 자, 라마단이 끝나고, 예, 오늘 그들이 모여서 얼마나 많은 걸 맛있게 먹는가를 제가 한번, 어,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해요. 네, 그럼 이제 저는 이태원으로 출발합니다. 아, 도착했습니다. 오, 와, 우와, <laughs> 와, 알로꼬바나. 이야.
Ah, c'est comme ça vous appelez Soumna. Hein? Quel nom de caresse.